정치인들은 제대로 하려면 1 플러스 1이 100도 되고 1000도 되는 게 그게 정치입니다.
홍준표 후보가 의료계를 찾아가 의료대란 문제와 관련해 인상적인 말을 남겼습니다.
의사 정원을 2000명으로 정원하겠다 그 발표할 때 그 무리하다. 그건 그래서는 안 된다. 나는 제일 첫 문제를 의료계 내부로 보지 않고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 이공계가 망한다. 의사들로 다 가버리면 이공계 인재들이 모을 수가 있겠느냐. 그렇게 하는 건 아니다. 그래서 내가 그때 의협하고 의논해서 정원을 조정해라. 그래야면 안 된다. 의료계 내부에서도 그걸 받아들이겠느냐. 의학교육의 질 저하 문제는 생각하지 않느냐. 갑자기 정원을 그래 폭주하면 대학에서 그게 수용이 되느냐. 그래도 이제 안 듣고 밀어붙이니까 더 이상 말이 없어서 그만뒀는데, 결국 정부가 무너지게 된 첫 번째 단초가 의료계하고 충돌입니다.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관료들하고 정치인들 차이는, 관료는 자기들 1 플러스 1은 2다. 그 외에는 생각하지 않아요. 근데 정치인들은 제대로 하려면 1 플러스 1이 100도 되고 1000도 되는 게 그게 정치입니다. 그러니까 오늘 비공개회의에서 충분히 논의하고 저희들이 의료계 의견을 충분히 들어서 집권하면 바로 문제 해결 절차로 들어가겠다는 약속을 드릴 것입니다.